가수 이찬원이 이십육 일 강원특별자치도 태백시 황지동 태백문화광장에서 열리는 제십 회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 개막식 무대에 선다는 소식만으로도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곧 감동과 힐링의 상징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의 무대는 언제나 진심이 가득합니다. 무대에 서는 순간 관객과 자연스럽게 호흡하고 마음을 울리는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처럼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공연에서도 그는 불볕더위를 시원하게 식혀줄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감성 가득한 선곡으로 축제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번 축제는 태백, 사람과 물을 연결하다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워터싱어 가요제, 발원지, 맨발 걷기, 에이아이 바둑, 전통 놀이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은 바로 이찬원의 무대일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노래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한 소절 한 소절이 깊이 있는 감성으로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자연스레 미소 짓게 만들며 눈가를 촉촉하게 적십니다. 이찬원이 가진 힘은 진심 어린 마음과 무대에서 느껴지는 인간적인 따뜻함에서 나옵니다. 이런 무대는 누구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그의 독보적인 매력입니다. 최근 그는 동아제약 광고로 이천이십오 방송광고 페스티벌 시청자 투표상을 수상하며 광고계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예능에서는 엠씨로서 안정적인 진행력을 보여주며 케이비에스 이티비 셀럽병사의 비밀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이찬원은 음악과 방송, 광고까지 모든 분야에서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는 올라운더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이번 축제 무대에서도 그는 누구보다 진심을 다해 팬들과 소통하고 감동을 안길 것이며 그의 목소리를 들은 이들은 또 한 번 역시 이찬원이라는 감탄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